마운드에서 승부가 갈렸습니다. 김종호, 테임즈의 호수비로 분위기 반전을 노렸으나 타석에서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3연전 두 번째 경기인 오늘 우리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는 노성호입니다. 올 시즌 두 번의 불펜 등판을 가졌던 노성호는 이후 고향에서 투구수를 조절하며 오늘 경기를 준비해왔습니다. 퓨처스리그에서는 두 경기 선발 등판에 9와 3분의 1이닝 동안 4피안타 1실점 0.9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두 시즌 동안 삼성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노성호인데요. 2013년 8월 16일 삼성전에서 8이닝 1실점하며 프로 데뷔 첫 승을 거둔 이후 삼성을 상대로 두 시즌 동안 2승 2패 3.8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그 좋은 기억을 이어 멋진 투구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에서는 차우찬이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번 시즌 삼성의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한 차우찬은 3경기 선발 등판에 1승 1패 4.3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첫 경기에서 패전을 기록했지만 경기를 거듭할수록 선발 투수로서의 면모를 갖추며 최근 경기에서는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우리 타선은 차우찬을 상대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 이종욱의 끝내기 만루 홈런을 포함 3할 6푼 4리의 타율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작년 차우찬에게 강했던 이종욱, 이호준, 김종호가 오늘 경기에서도 그 흐름을 이어 다이노스의 타선을 잘 이끌어주길 기대합니다. 노성호와 차우찬 양팀의 좌완 강속구 투수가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좋은 기억 이어가길 응원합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NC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3연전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